프리즈마가 고갈되고 대지가 오염되어 인류가 존속의 위기에 처했던 에이디 육백 년경, 인간의 미래를 걱정하던 두 명의 과학자가 있었으니 불과 물의 프리즈마로부터 증기기관을 개발한 기계공학자 미칼레프, 그리고 바람과 땅의 프리즈마를 이용해 사막지대를 숲으로 만든 환경학자 자비스였습니다. 위기에 처한 인류를 구한다는 두 명의 목표는 같았으나 미칼레프는 위기를 시련으로 해석해 프리즈마를 개량하여 문명을 발전시킨다는 방침을 내세웠고, 자비스는 위기를 한계라고 해석하여 프리즈마를 포기해 문명을 유지한다는 방침을 내세웠죠. 두 과학자는 비밀 장소에서 인류의 미래에 대해 논의했지만 두 가지의 방침이 모두 결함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훗날 인류가 둘 중 한쪽을 선택한다면 다른 한쪽이 선택된 쪽의 결함을 보완해주기로 맹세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두 사람의 운명이 갈라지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니 바로 아스포델루스라는 꽃의 발견이었죠. 세계수에서 비롯된 이 꽃은 일종의 돌연변이로 네 종류의 엘리멘탈이 절묘하게 배분되어 있어 시들더라도 다시 피어나는 꽃이었습니다. 이 꽃을 인공적으로 배양할 수 있다면 프리즈마가 없어도 문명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었고, 그렇게 인류의 관심은 환경학자 자비스에게 집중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자비스는 비밀 장소에서 누군가에게 살해당한 채 발견되었고, 아스포델루스 또한 영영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미칼레프가 살해 현장에 있었다는 소문이 있었으나 증거는 없었고, 두 과학자가 만났던 이 비밀 장소는 훗날 배신의 땅 이스카리옷이라 불리게 됩니다. 결국 인류의 미래는 기계공학자 미칼레프의 손에 달리게 되었고, 그는 네 종류의 프리즈마의 힘을 인공적으로 통합시킨 라그라 프리즈마를 만들어낸 뒤 이 연구 성과를 이용해 케이엠에스사의 전신이 되는 조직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비슷한 시기에 추기원이라 불리는 조직이 창설되었으며 과도하게 발전된 기계공학 기술의 위험이라는 미칼레프의 결함을 보완하는 듯한 행동을 보이게 됩니다. 케이엠에스사는 행정관, 추기원과 함께 엘지온의 삼 대 세력이라 불리고 있으며 세계 최대 규모의 복합기업체로 많은 기업을 산하에 두고 있습니다. 회장을 중심으로 다수의 집행위원이 있는 피라미드식 구조로 되어 있으며 회사 내부에 의회가 존재해 직원의 처분을 결정하기도 합니다. 케이엠에스사는 에너지 기술을 비롯해 생명과학, 인공지능, 양자역학 등 첨단과학을 다루고 있으며 그 외에도 다양한 부서에 많은 사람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미스 엘지온에 여러 번 우승한 셰넌을 홍보부서에 스카우트하여 사보 제작과 씨에스알과 같은 마케팅을 담당하게 하고 있으며 의료, 식품, 음료를 개발하는 부서와 현실의 스마트폰과 비슷한 휴대단말을 개발하는 부서도 있습니다.
다만 회사의 상층부는 화려하고 간단한 연구에만 집착하고 기초연구는 소홀히 하고 있다는 언급이 있으며 성과를 내지 못하면 센트럴 타워에서 쫓겨나는 등 여러 불이익이 존재하기 때문에 밤을 새워가며 연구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노놀드 벨슈타인은 케이엠에스사에서 생명과학을 연구했으며 한때는 괴짜 천재과학자로 유명했으나 지금은 퇴사한 상태입니다. 실제 나이는 보기보다 많으나 불로불사의 약을 연구하던 도중 지금과 같은 어린아이의 모습이 되었으며 자신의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쿨레르보 또한 케이엠에스사의 연구원이었으나 지금은 퇴사한 상태이며 구체적으로 어떤 부서에 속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으나 제노와 관련된 기술에 무지하다는 점, 그리고 내추럴에 소속되어 있다는 점을 볼 때 생명과학이나 자연과학 분야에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내추럴은 지상의 오염 제거와 자연재생을 이념으로 삼은 비영리법인으로 라울라돔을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메인 스토리 일 부에서 합성기룡이 추락했을 때 알도 일행에게 수리부품을 제공하기도 하였습니다. 세바스는 케이엠에스사에서 직접 근무하고 있지는 않지만 회장의 부탁을 받아 일하는 등 회장의 손녀로서 케이엠에스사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세바스의 full name은 세바스티아 케이토스로 케이엠에스의 K가 케이토스의 약자일 것으로 생각해볼 수 있으나 케이토스의 철자는 C로 시작하기 때문에 케이엠에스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레오는 세바스의 약혼자이자 케이엠에스사의 최연소 집행위원으로서 차기 이사 최고 유력 후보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시층과 관련된 기술의 일 인자로 알려져 있으며 이 시층과의 무기거래를 담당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갤리어드와 동일한 설계 구조로 만들어진 합성인간 리아발크, 소셜 헬퍼로 제작된 범용 안드로이드 리이카, 레비아의 클론으로 만들어진 리비아, 케이엠에스의 손을 거치지 않고 태어난 합성인간들을 처리하는 용도로 제작된 멜리사 등 케이엠에스사에서 만들어진 캐릭터도 다수 존재합니다. 과거 KMS 산하에는 육체의 한계를 넘기 위해 인체 실험을 한 비윤리적인 과학자들의 연구기관이 있었으며 이 중 핵심이 되는 일곱 개의 연구소를 영장기관이라 불렀고 사고로 인해 폐쇄된 지금은 로스트랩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기관은 댐이 세워져 있는 호수를 둘러싸듯이 건설되어 있었으며 대부분의 연구소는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제일 연구소는 말로 타인을 조종하는 힘을 가진 만능의 지배자를 만드는 곳이었으며 엄선된 유전자를 교배시켜 만들어낸 열세 명의 실험체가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알 수 없는 폭발로 인해 이스카와 큐리오를 제외한 모두가 사망했고 이후 이스카는 아이디에이 스쿨에 입학했으며 큐리오는 행방불명되었습니다. 필레인의 시층에서는 만능의 지배자가 아닌 모든 시층을 내포하는 전능의 관측자를 연구하고 있었으나 실험 도중 알도의 역사개변의 영향을 받아 시층이 불안정해지자 실험체인 소피는 알도를 제거하기 위한 병기로서 줄기 시층으로 보내졌습니다. 제이 연구소는 소질이 있는 아이들의 유전자를 조작해 고속사고, 근력 강화, 초감각 등의 다양한 능력을 갖게 하는 넥스트 스테이지 프로젝트가 진행되던 곳이었으며 이러한 능력을 갖춘 아이를 퍼펙트 게놈이라 불렀습니다.
프로젝트의 담당자는 프로페서 카린으로 실험체에게 달콤한 간식의 이름을 붙여서 특별하게 대했으나 이는 실험체들을 소중하게 여겨서가 아닌 자신의 소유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연구소의 유일한 성공 사례는 수제트뿐이었으나 수제트의 제어 모듈이 폭주하여 인명과 재산 피해가 나자 프로젝트는 동결되었으며 이 사건은 제일 연구소의 사건과 함께 영장기관 해체의 주 원인이 되었습니다. 다른 시층에서는 지상의 terraforming을 시도하던 도중에 발견된 투바를 제이 연구소의 실험체로 만들었으나 어스름의 시층에서는 투바가, 칠흑 시층에서는 수제트가 사망했습니다. 다만 칠흑 시층은 투바의 퍼펙트 게놈이 성공함으로써 영장기관 전체가 제이 연구소로 통합되었으며 이후 모듈에 의해 제어되는 칠흑 시층의 투바는 새벽빛 시층 침공의 선봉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제삼 연구소는 진화의 능력을 가진 나노머신을 주입해 신체 능력을 향상시키는 실험을 하였으며 프로젝트의 담당자는 프로페서 지킬이었습니다. 실험체의 대부분은 나노머신의 진화를 따라가지 못해 사망했으나 듀이는 이 실험에 성공해 증기의 힘을 갖게 되었습니다. 다른 시층의 듀이는 제이드 남매와의 충돌을 계기로 열기의 힘을 갖게 되었으며 칠흑 시층의 듀이는 미래외경 진행 도중 나노머신의 중복 투여로 인해 사망했습니다. 필레인의 시층에서는 나노머신을 사용해 결손된 신체 부위를 보충하는 실험을 하였으나 인간의 노화를 신체 결손으로 판단한 나노머신에 의해 실험체의 신체 전부가 변질되고 말았고 이러한 이들은 군사작전에 투입되었습니다. 제사 연구소는 사이보그와 관련된 연구소로 프로젝트의 담당자는 프로페서 로아입니다. 사고로 뇌기능의 절반이 상실된 프레메아에게 보조뇌를 삽입해 인간에게 육성된 에이아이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연구했으며 최종 목적은 뇌파의 간섭 영역을 체외로 넓히는 것이었습니다. 로벨라가 군대에서 나와 사이보그가 된 것과 관련이 있는 듯 보이나 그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알 수 없으며 로아 박사가 여섯 개의 연구소와 맺은 서약을 언급하지만 이에 대한 내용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추기원이 승리한 어스름 시층의 로아 박사는 인간의 기계화에 반대한 추기원에 의해 경질되었으며 케이엠에스사가 승리한 칠흑 시층의 로아 박사는 프레메아의 완성도가 지나치게 높아져 버리는 바람에 도리어 케이엠에스사의 위협이 되어버렸고 결국 칠흑의 프레메아와 함께 반강제로 새벽빛 시층 공격에 투입되었습니다. 필레인의 시층의 제사 연구소에서는 퇴역군인을 사이보그화하여 재이용하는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제오 연구소는 사이킥을 다룬다는 정보 외에는 알려지지 않았으며 하디와 키쿄의 어나더 스타일 퀘스트에 나왔던 염동력을 다루는 소녀 혹은 하늘을 날아다니는 어스름 시층의 마유가 이 연구소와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육 연구소는 고대 마술을 이용한 인체 강화를 연구하던 곳으로 담당자는 제이드와 사키의 아버지인 제스퍼 에디슨이었습니다. 새벽빛 시층에서는 사용된 마도서가 진품이 아니라고 판단되어 정식으로 채용되지 못했으나 이 시층에서는 연구가 성공해 영장기관 중 하나로 배정될 수 있었습니다.
그 때문에 이시층의 제이드와 사키는 연구소의 실험체가 되어 있었고 이후 화염술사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제칠 연구소는 키메라와 관련된 실험을 하던 연구소로 담당자는 알려지지 않았으며 멸종한 동물을 복원하거나 프리즈마를 정령으로 되돌리는 기술을 갖고 있었습니다. 필레인의 시층에서는 키메라 연구를 응용해 이식용 신체 조직을 배양하기도 하였으며 그 과정에서 지능이 발달해 의사소통이 가능한 개체가 등장했으나 연구소는 그것을 짐승으로 판단하여 생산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외에도 클론과 관련된 연구소나 영장기관의 의뢰를 받는 연구소 등 로스트랩 외에도 많은 곳이 존재했으며 이들은 대부분 전쟁이나 무기와 관련된 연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연구소들은 폐쇄된 지 오래되었으나 최근 들어 연구의 결과물들이 풀려나고 있으며 뒷세계의 중진들은 이들의 능력에 대한 규격과 등급을 만들어 옥션을 통해 거래하기도 합니다. KMS 시티는 사원들을 위해 지어진 도시로 사택과 연구자 전용 가옥이 많아 연구자의 가족들이 이곳에 같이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티에 출입하기 위해선 사원증이 필요하며 퇴사 후 사원증을 반납하더라도 시티를 이용할 수 있는 시티 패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원증에는 랭크가 부여되어 있어 시티 중심에 있는 센트럴 타워를 출입할 수 있는 패스의 역할을 하며 타인에게 이를 빌려주는 것은 규칙 위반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시티에 문제가 발생할 시 경계 등급이 조정되며 이를 위반할 시에는 경고 없이 구속 또는 제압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시티에 사는 이들은 통근 시간이 짧다는 장점이 있지만 잦은 경계 등급 조정에 불만을 품기도 합니다. 이지하에 위치한 케이엠에스사의 동방지부는 현 회장의 동기인 데라메어가 지부장을 맡고 있으나 본사에서 동방지부로 이동하는 것을 좌천이라 표현하는 것, 그리고 본사에는 비밀로 신무기를 개발하고 있었다는 것을 볼 때 본사와 동방지부의 사이는 그다지 좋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추기원은 인간의 사회는 인간의 손으로 올바르게 통치되어야 한다라는 사상을 갖고 있으며 사람이 통제할 수 없는 기계 문명을 경계하는 조직입니다. 따라서 양자 컴퓨터에 의해 선출된 행정관이 정말로 사람을 위해 행동하는지를 항상 감시하고 있으며 그 외에도 다양한 곳에 에이전트를 투입해 사회의 양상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인류의 경험 법칙을 중시하여 합리적인 판단만을 내리기 때문에 고아의 기억을 조작해 양부모에게 넘기거나 합성인간에게 반란 회로를 심은 뒤 의도적으로 반란을 일으켜 인류의 결속을 도모하는 등의 일을 벌였으며 그 과정에서 일어난 작은 비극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추기원에 속한 에이전트를 추기원파라 부르며 이들은 추기원의 이상에 동의한 이들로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다양한 인물로 구성되어 있으나 서로가 추기원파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모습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미래 외경에서 밝혀진 추기원의 정체는 파더 프로그램을 통해 육체를 버리고 인류의 아버지가 되기로 한 자들의 모임이었으며 그 중심에는 환경학자 자비스가 있었습니다. 인류가 획득할 수 있었던 모든 가능성을 찾기 위해 추기원 건물 내부에 대규모 simulate 시설을 건설하였고 인류를 이영화의 저주를 가진 타이탄으로 퇴화시켜 분쟁 자체를 없애려고 시도했으나 결국 이스카 일행에게 저지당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뿌요뿌요 퀘스트의 프로듀서인 타카 다이스케와 크로노 트리거의 시나리오를 담당했던 카토 마사토는 일본의 게임 잡지 패미통과의 인터뷰에서 스마트폰으로 재현한 모험이 살아있는 제이알피지를 제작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게임은 사내에서 KMS 프로젝트라고 불리고 있었으며 이 프로젝트는 지금의 어나더 에덴이 되었습니다. 기자가 케이엠에스의 뜻을 묻자 타카는 케이엠에스는 카마스라는 말에서 따왔으며 이는 스마트폰 알피지 시장을 씹어먹겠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물론 실제 게임 안에 등장하는 케이엠에스의 뜻이 카마스인지는 확실치 않으나 케이엠에스와 카마스라는 단어가 어느 정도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나더 에덴에는 속칭 에덴 문자라고 하는 글자들이 존재하며 이 문자는 글자 하나하나가 일본의 가나에 대응하는 형태로 실제로 문자를 가나로 바꾼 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 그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어나더 에덴의 일부 최종 던전인 시간의 어둠, 그 중에서도 마지막 부분인 엘지온 통로의 입구를 자세히 보면 에덴 문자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해석하면 아랫부분은 가나의 오십 음도가 쓰여 있으며 가장 윗부분에는 KMS 모지, 즉 KMS 글자라고 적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지금까지 에덴 문자라고 불러왔던 것의 정식 이름이 KMS 글자라는 것을 뜻하게 되며 여기서 두 가지의 추측이 가능해집니다. 첫째, KMS 글자라는 것은 어나더 에덴이 KMS 프로젝트라고 불리던 시절의 단순한 Easter egg라는 것. 둘째, 실제로 이 문자의 이름은 KMS 글자이며 미래의 케이엠에스사와 어떠한 연관이 있다는 것. 게임 안에서는 고대와 현대, 미래를 가리지 않고 동일한 글자를 사용하고 있으며 거기에 더해 시대, 장소, 종족을 초월해 의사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에덴의 언어 체계가 마치 공용화폐인 깃처럼 게임적 허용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달의 도시의 이기는 낙원과 푸른별의 언어가 억양이 센 사투리 정도의 차이밖에 없으며 그 이유는 문자의 기원이 된 신대의 언어가 같았기 때문이라는 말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메인 스토리 일 점 오 부에서 알도와 에이미는 맥미널 박물관을 부활시키기 위해 현대와 미래를 오가며 동분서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박물관을 부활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 유물을 미래의 고고학 마니아에게서 받게 되죠. 이 유물은 문자의 기원에 관련되었다고 언급되며 그 이름은 바로 카마스톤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듯 카마스라는 단어와 케이엠에스는 게임 외적으로 연관되어 있으며 문자의 기원이 되는 카마스톤과 케이엠에스의 연관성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즉, 깃과는 달리 언어와 관련된 설정은 여러 곳에서 등장하고 있으며 이는 모든 시대와 장소에서 같은 문자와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게임적 허용이 아닌 실제 설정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문자의 이름은 KMS 글자이며 이 언어가 신들의 시대에서 비롯되었다고 정리해볼 수 있습니다. 언어에 관련된 이 설정이 Easter egg가 아니라면 문자의 이름에 관해 또다시 두 가지의 추측이 가능해집니다. 첫째, 케이엠에스사가 만들어질 때 그 이름을 KMS 글자에서 따왔다는 것. 둘째, 글자를 만든 것이 케이엠에스사이며 회사의 이름을 글자의 이름으로 삼았다는 것.
사건의 시간관계를 생각해 볼 때 두 번째의 가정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수 있으나 이벨라의 퀘스트에서 먼 미래의 인간들이 과학을 이용해 시간을 넘을 수 있는 기술을 만들어냈다고 언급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미래의 케이엠에스사가 과거로 시간 이동한 뒤 문자를 전해주었다고 가정한다면 모순은 사라지고 언어와 관련된 이 설정이 마치 마검외전의 페어바일처럼 끊임없이 반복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언어의 설정뿐만이 아닌 세상 자체가 순환한다고 의심해 볼 수 있는 여러 정보가 있으나 개발사의 언급 또는 구체적인 설정이 등장하기 전까지는 확실히 알 수 없습니다.